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총괄조정관입니다. 제주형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설 연휴가 끝날 때까지 앞으로 2주간 더 연장됩니다. 정부는 오늘 중대본 회의와 브리핑을 통해서 최근에 재확산 위험성 그리고 설 연휴 등을 고려해서 현재의 수도권 2.5단계, 비수도권 2단계 조치와 방역 기준을 2주간 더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개별적인 단계 조정과 방역수칙 완화가 불가능해졌습니다. 다만 정부는 서민경제 애로가 큰 점을 고려해서 향후 일주일간의 확진자 발생 추이를 본 후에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그 단계 조정을 검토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정부의 이러한 판단은 최근 4주간 전국적으로 주간 일일 확진자 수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였지만 최근 집단 감염 증가 등의 영향으로 반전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이 이런 판단의 기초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확산세를 설 연휴까지는 확실히 안정시켜야만 백신 접종과 3월 개학이 차질 없이 이루어지고 이를 발판으로 일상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이 정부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또 정부 방침에 따르면 설 연휴 기간에도 주소지가 같고 거주를 함께하는 동거가족 외에는 직계가족이라도 5인 이상 모일 수 없습니다. 다중이용시설의 경우 시설 신고 허가 면적 8평방미터당 1명으로 인원 제한이 일괄해서 조정되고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마스크 착용, 식당 카페 등의 경우 9시 이후 포장 배달만 허용하는 등의 방역 조치도 다음 달 14일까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우리 도는 결혼식장 및 장례식장에서의 음식물 제공 금지도 계속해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전국 같은 기준입니다만 숙박시설에 대한 예약 제한, 전체 객실 수의 3분의 2까지만 예약을 받는 조치도 그대로 연장됩니다. 종교시설의 경우에도 정규 예배와 미사, 법회, 시일식 등은 좌석수의 20% 범위로 제한되고 식사 제공이나 숙박 금지 등을 비롯해서 종교시설 주관 소모임 금지 등도 현행 방침대로 지속 적용이 됩니다. 우리 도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지난 12월 18일 격상된 한 이후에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노력으로 최근 우리 지역에서의 확진자 수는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고 또 이러한 상황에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여러분들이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 거리두기의 단계 완화나 방역조치 완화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을 저희들이 들어왔습니다. 또 저희들도 이러한 상황에 비추어 봐서 여러 가지 대안을 검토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적 상황과 중대본 방침에 따라서 방역수칙 완화가 불가능한 점 다시 한번 도민 여러분의 양해와 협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고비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민 모두가 힘을 합쳐서 거리두기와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 이상 준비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예, 이어서 그 실시간 온라인 기자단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JIBS 조창범 기자입니다. 정부가 2월 중순부터 백신이 공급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제주엔 언제쯤 들어오고 언제쯤 접종이 실행되는지 일정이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예, 아직까지도 정부에서 정확한 배송 일자나 수 등을 포함해서 정확한 상황을 저희가 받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받는 즉시 정확한 일자나 백신의 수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정부로부터 통보받는 즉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가 질문입니다. 백신 접종이 의료진을 먼저 하게 되는데 3월 개학 이전에 효과를 보려면 학생들도 접종을 해야 되지 않을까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그러한 부분도 사실은 약간 제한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지자체에서 이렇게 임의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물론 지금도 계속 우선 백신 접종을 받아야 되는 직종군이라든가 분야들에 대해서 논의가 있는 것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저희가 계획된 바와는 조금 지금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확답을 드릴 수 없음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KBS 민소영 기자입니다. 향후 일주일간 확진자 발생 추이를 본 후에 단계 조정을 검토하겠다는 정부 방침에 따라 제주도 역시 일주일 후에 유지 또는 완화 여부가 한 번 더 조정이 될지 여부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예, 그 가능성은 분명히 열려 있고요. 지금 이 전국적인 상황과 수도권 상황 그리고 비수도권 상황들이 다 여기에 이제 관련이 돼 있습니다. 근데 정부에서 일단은 2주간을 연장하는 것으로 하되 일주일간의 추이를 반드시 봐서 일주일 후에 아마 조정 상황이 되면 반드시 조정을 할 수 있도록 저희도 다 만반의 대비를 하겠습니다.
예, JIBS 조창범 기자입니다. 설 연휴 가족 5인 이상 집합 금지에 대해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예, 이번 설만큼은 정말 가능하도록 도민 여러분께서 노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감염 발생 양상이 가족 간의 전파가 또 지인과 가족 간의 전파가 사실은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정말 5인 이상 설 가족 간의 집합 모임 금지를 좀 해주셔야 이게 결국에는 우리의 이제 부모님들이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에게 이게 더 큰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 연휴 한 번만 꼭 좀 도민 여러분들께서 5인 이상 집합 금지를 잘 좀 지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뉴스앤 제주 현달란 기자입니다. 우리 네 가지 백신 중에서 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가 가능한지 15세부터 가능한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백신입니까?
예, 백신.
지금 백신은 일단 만 18세 이하와 임산부에 대한 임상 경험이 지금 없기 때문에 일단은 만 19세 이상인 분에게 백신 접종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만 18세 이하와 임산부는 지금 백신 접종 대상에서 지금은 제외돼 있습니다. 이 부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KCTV 조승원 기자입니다. 일부 다중이용시설의 허가 면적 8제곱미터당 1명으로 인원 제한이 조정된 배경이 무엇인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예, 다중이용 시설이 전국적으로 이제 이용 면적당 1인과 신고 면적당 1인이 조금 혼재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부에서 그걸 정확히 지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신고 면적당 8평방미터당 1인이면 기존에 아마 이용 면적당 1인이 약 6평방미터니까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걸 아주 일원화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큰 차이는 없을 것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KBS 민소영 기자입니다. 설 연휴 기간 제주도 예상 입도객 규모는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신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예, 지금 뭐 시기가 조금 남아 있긴 합니다만은 이번에 이제 5인 이상 집합 금지를 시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최근 2주 동안 주말 이동량을 봤습니다. 국민들의 주말 이동량을 보니까 그 주 이전에 비해서 약 24.6%가 이동량이 대폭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그 정도로 늘어나고 있는데 앞으로 연휴 가까워져 가면 아마 이동이나 또는 지역 간 이동 또는 여행 이런 쪽으로 상당히 많은 그 이동률이 증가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확한 숫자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아마 적지 않은 상당한 숫자가 제주에 방문하지 않을까, 또 그에 따르는 방역 대책을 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MBC 홍수연 기자입니다. 설 연휴 5인 이상 집합 금지 조치에 대해 실제 단속이 이루어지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실제 구체적인 단속 계획도 세우고 계시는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저희가 아침마다 이제 8시 10분에 회의를 합니다. 행정부지사님 주재로 회의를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그 소관 부서가 57영역별로 소관 부서가 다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설을 앞두고 집중적으로 저희가 그 점검을 지금 현재 하고 있고 앞으로 더 강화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도, 시, 읍면동을 포함해서 전 공직자들이 점검에 나설 것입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채널 제주 강내윤 기자입니다. 설 연휴가 끝난 후 관광업 관련 종사자에 대한 전수검사를 예고했는데요. 이에 대한 준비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예, 우리 담당 부서별로 그 소관 영역에 대해서 뭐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또 이제 그에 따르는 이제 여러 가지 공동체나 민간이나 또는 그런 조직 체계들과 함께 반드시 잘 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더 이상 기자단 질문이 없어 금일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